심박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동생과 이 지금 보이시는 블럭들로 어, 이 자동차로 어, 레이싱 그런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경사지게 만들어서요. 경사가 지죠? 그래서 자동차를 놓고 이렇게 내려가게 하는 겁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동생과 이 블럭들로 만들겠습니다. 네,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네, 여기가 일단 시작 지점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 들어가서 이 안으로 탁 통과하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어 엄청 여기만 꾸몄어요. 여기서 내려가다 이렇게 그냥 탁 떨어질 수도 있고요. 엄청 어려, 어려워요. 그래서 쭉 와가지고 여기를 경사진 곳을 쏙 올라가면 통과입니다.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생의 음, 빨간색 자동, 아, 자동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쓰리. <laughs> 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슉 이렇게 빠졌어요. 아, 진짜 아깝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민수의 도전입니다. 제 동생 이름이 민수예요. 시작! 쓰리, 투, 원. 아, 걸리고 말았습니다. 여기가 좀 고난이도네요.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한 번 더 도전! 쓰리, 투, 원, 고! <laughs> 그럼 이번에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빨간 스포츠 차, 스포츠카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도전! 쓰리, 투, 원, 고! 으. <laughs> 이거 어렵네요. 아, 성공은 해야 되는데. 아까까지 됐는데 이게 계속, 계속 안 되고 있거든요. 오! 됐나요? <laughs> 이거 뭔가요, 이게? 아. 자, 저걸로 한번 밀쳐봅시다. 아우. 이거 한 번만 밀면 톡 치면 되는데, 아. 손으로 치긴 좀 그렇고, 완벽히 넘어가야 성공이거든요. 계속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성공하자. 고! 아, 성공! 얘를 밀치지 않고 얘가 성공했습니다. 아, 제 동생이 성공을, 어, 축하해 주십시오. 뜬, 뜬, 이 동생의 손. 자, 여기 진짜 이게 생각보다 걸려서 어려워요, 여기가. 음.
자, 이렇게 해서 저와 동생의 블럭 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블럭이 있으시면 집에서 만들어가지고 비슷하게 해서 한번 놀아보세요. 이런 걸 미션이라 생각하면 재밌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심박이었고요. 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